주차장에 태양광을 설치하면 시원하다. 주차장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면 시원하다는 제보. 그래서 직접 인근 주차장에 나와 보았습니다. 한눈에도 이글거리는 뜨거운 햇빛. 현재 온도는 섭씨 35.3도인데요. 태양광 패널 아래에 있는 차와 그냥 주차되어 있는 차. 두 차의 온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오늘의 실험맨이 직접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온몸이 뜨거워졌어. 어떡해.
익어버렸습니다.
비교를 위해 준비한 아이스크림, 립밤, 그리고 콜라. 이제 시간에 따른 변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30분 뒤 태양광 패널 아래에 있는 차의 온도는 38.6도. 아이스크림과 립밤이 녹긴 했지만 형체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냥 주차되어 있는 차는 어떨까요? 완전히 녹아버린 아이스크림과 립밤. 형체를 유지하는 것조차 어려워 보입니다. 현재 차 안의 온도는 49도. 제대로 숨을 쉬기도 어려울 만큼 뜨겁습니다. 10도 가까이 차이가 나는 두 차량. 주차장 태양광의 확대가 절실해 보입니다.
아까 찍었더니 49도가 나왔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소라게가
melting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가 저희가 이렇게 직접 소라게가 되면서까지 촬영을 해보니까 저희도 저희 몸으로 정말 체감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소라게는 이제 사라지겠습니다. 저희 지금 열사병 걸린 것 같거든요.
사라지겠습니다.
안녕, adiós.
안녕.
차량 보호에도 용이하고 환경에도 도움이 되는 주차장 태양광, 확대할수록 모두에게 좋습니다.